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동녘의 아침에 솟아오르니 주님께 아침기도 바치나이다. 오늘도 말과 행동 지켜주시고 온갖 악 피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여 삼가토록 보살피시어 시비에 말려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조심토록 지켜주시어 헛됨에 빠져들지 않게 하소서. 우리 마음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못나고 누난 마음 몰아내소서. 인간의 교만함을 부숴주시고 음식도 절제하게 인도하소서. 오늘의 하루 생활 마친 다음에 또다시 어두운 밤이 찾아들어도 용감히 속세의 혹 끊어버리고 주님께 영광 찬미 바쳐드리세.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오로지 한 분이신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생명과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에게 용서받을 희망 주시니 죽음의 고통으로 신음할 때에 우리의 눈과 마음이 명하리다. 주님도 죽음 고통 맛보시려고 엄청난 고뇌 갈등 겪으시면서 성부께 당신 머리 숙이시옵고 공손히 마지막 숨 거두셨도다. 불쌍히 여기시는 목자이시여, 우리의 임종고통 받아주시어 당신과 같은 고통 겪게 하시며 성부의 품 안에서 죽게 하소서. 질병과 불안고뇌 극심하기에 죽음에 떨고 있는 당신 자녀들 귀하신 당신 팔에 안아, 안아주시고 찔리신 성심 안에 품어주소서. 주님이 승리하사 지옥문 깨고 천당문 활짝 젖혀 여시었으니 고통에 눌린 우리 일으키시고 죽은 후 우리들을 살려주소서. 평화 속 육신으로 잠든 형제 자매들 주님 친히 복되게 하사 육신의 깊은 잠을 깨워주시고 영원히 찬미 노래 읊게 하소서. 아멘. 하느님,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사오니 판결을 내리셔도 당신은 의로우시고 심판을 내리셔도 당신은 떳떳하시리이다. 보소서, 저는 죄 중에 태어났고 허물 중에 제 어미가 저를 배었나이다.
그러나 당신은 가슴속 진실을 기뻐하시고 남몰래 저에게 지혜를 주시나이다. 우슬초로 정화수를 뿌리소서. 제가 깨끗해지리이다. 저를 씻어주소서. 눈보다 더 희어지리이다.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게 하소서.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저의 허물에서 당신 얼굴을 돌리시고 저의 모든 죄를 없애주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바쳐주소서. 저는 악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당신께 돌아오리이다. 하느님, 제 구원의 하느님, 죽음의 형벌에서 저를 구하소서. 제 혀가 당신 의로움에 환호하리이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하오리이다. 당신은 제사를 즐기지 않으시기에 제가 번제를 드려도 반기지 않으시리이다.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은 부서진 영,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느님 당신은 업신여기지 않으시나이다. 당신의 자유로 시온을 돌보시어 예루살렘의 성을 쌓아주소서. 그때 당신이 의로운 희생제사, 제물과 번제를 즐기시리이다. 그때 사람들이 숫소를 당신 제단 위에 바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clears throat> 당신 백성, 당신께 충실하니 당신께 돌아오는 이에게 주님은 진정 평화를 말씀하신다. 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다니엘이 네부카드네자르에게 말하였다. 임금님, 임금님께서는 무엇인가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큰 상이었습니다. 그 거대하고 더없이 번쩍이는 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었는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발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청동이며 아랫다리는 쇠이고 발의 일부는 쇠로 일부는 진흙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임금님께서 그것을 보고 계실 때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떨어져 나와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상에 발을 쳐서 부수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쇠, 진흙, 청동, 은, 금이 다 부서져서 여름 타작마당처럼 여름 타작마당의 겨처럼 되어 바람에 날려가 버리니 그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을 친 돌은 거대한 산이 되어 온 세상을 채웠습니다. 이것이 그 꿈, 꿈입니다. 이제 그 뜻을 제, 저희가 임금님께 아뢰겠습니다. 임금님, 임금님께서는 임금들의 임금이십니다. 하늘, 하늘의 하느님께서 임금님께 나라와 권능과 권세와 영화를 주셨습니다. 또 사람과 들의 짐승과 하늘의 새를 그들이 어디에 살든 다 임금님 손에 넘기시어 그들을 모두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임금님께서 바로 그 금으로 된 머리이십니다. 임금님 다음에는 임금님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청동으로 된 셋째 나라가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쇠처럼 강건한 넷째 나라가 생겨날 것입니다. 쇠가 모든 것을 부수고 깨뜨리듯이 그렇게 으깨버리는 쇠처럼 그 나라는 앞에 모든 나라를 부수고 깨뜨릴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는 옹기장이의 진흙으로 일부는 쇠로 된 발과 발가락들을 임금님께서 보셨듯이 그것은 둘로 갈라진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쇠와 옹기, 진흙이 섞여 있는 것을 보셨듯이 쇠의 강한 면은 남아 있겠습니다. 그 발가락들이 일부는 쇠로 일부는 진흙으로 된 것처럼 그 나라도 한쪽은 강하고 한쪽은 다른 쪽은 깨지기가 쉬울 것입니다. 임금님께서 쇠와 옹기, 진흙이 섞여 있는 것을 보셨듯이 그들은 혼인으로 맺어지기는 하지만 쇠가 진흙과, 진흙과 섞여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처럼 서로 결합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이 임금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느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실 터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그 왕권이 다른 민족들에게 그 왕권이 다른 민족에게 넘어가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 나라는 앞에 모든 나라를 부수어 멸망시키고 영원히 서 있을 것입니다. 이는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산에서 떨어져 나와 쇠와 청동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수는 것을 임금님께서 보신 것과 같습니다. 위대하신 하느님께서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임금님께 알려주신 것입니다. 꿈은 확실하고 그 뜻은 틀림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주님의 모든 업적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님의 천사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온 하늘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하늘의 모든 물아 하늘의 모든 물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님의 모든 군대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는 죽을 때까지 충실하여라. 내가 생명의 화관을 너에게 주리라. 알렐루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원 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에 어떤 표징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이 일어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모든 민족들아, 우리 위한 주님 사랑 굳건하여라.
사랑이요 생명이신 하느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가정은 삼위일체 하느님에게서 비롯되었나이다. 여인에게서 태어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룩한 사랑의 샘이신 성령의 도움으로 모든 가정이 생명과 사랑의 보금자리가 되게 하소서. 부부들의 생각과 행위를 하느님의 은총으로 이끄시어 모든 가정에 선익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자녀들은 가정에서 자신들의 존엄성을 깨닫고 진리와 사랑으로 성숙하게 하소서. 자녀, 저희 가정이 겪는 모든 어려움을 혼인성사의 은총으로 극복하게 하소서. 나자렛 성가정의 전구를 통하여 가정이 성화되고 가정을 통하여 세상이 성화되게 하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인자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 은덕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저희가 효성을 다하여 부모를 섬기겠나이다. 저희 부모는 저희를 낳아 기르며 갖은 어려움을 기쁘게 이겨냈으니 이제는 그 보람을 느끼며 편히 지내게 하소서. 주님, 저희 부모에게 강복하시고 은총으로 지켜주시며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인자하신 하느님 아버지, 혼인성사로 저희를 맺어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이제 저희가 혼인서약을 되새기며 청하오니 저희 부부가 그 서약을 따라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잘 살 때나 못 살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신의를 지키게 하소서. 또 청하오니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는 저희 부부의 삶이 주님의 사랑을 불어내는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저희에게 귀한 자녀를 주시어 창조를 이어가게 하셨으니 주님의 사랑으로 자녀를 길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 사랑하는 저희 자녀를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세상 부패에 물들지 않게 하시며 온갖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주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